아, 여기는 지금 우리가 음식을 먹고 난 뒤에 식- 식단을 보고 있습니다.
응,
근데 보시다시피 이렇게 많은 상에 지금 이런 건 건들지도 않았고, 지금 밥도 조금, 조금 적은 양을 해서 더 먹게 되면, 음, 다시 주는 방향으로 하면 좋을 것 같고요.
음, 음, 음.
지금 여기 그릇마다 다 남아 있습니다.
아이고,
어, 그러면 이게, 응? 그 자원도 낭비지만, 예, 이게 얼마나 많은 이, 응?
음,
그, 그 쓰레기가 되는 겁니까?
음,
그리고 지금 이런 거 뼈 같은 거는 이게 음식 쓰레기도 아니고 이걸 발려서 버려야 되는데 과연 그렇게 버리는지를 궁금해서 할 수도 없고, 이게 지금 완전 그 우리나라의 생활 습관상 음식을 작게 해서 더 가, 가지고 먹을 수 있으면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쵸. 아, 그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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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금 이 귀한 나물을, 응?
그, 맞아요. 이거 너무 맛있는데.
어? 이거 너무 맛있는 나물을 그냥 더 달라 그러지 말고 이거 두세 번 시켜서 이렇게 남았는데 이걸 시키지 말고 알뜰하게 있는 걸 먹어서 치우는 것을 우리, 우리 시민 자체에서 이거를 교육을 통해서라도 할 수 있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아이고, 아, 아, 음, 음, 네.
그래도 여기 계신 분들은 음식 쓰레기에 대한 교육을 받아서 어?
어, 아,
어느 정도 안다고 안 남긴다고 지금 얘기하면서 먹은 게 이 정도면 지금 평상시 다른 사람은 이렇게 할 수가 있는 게 아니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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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이렇게 왜 먹지도 않는 걸 말아서 이렇게 남기는지, 예, 알뜰하게 해서 어, 해야 되는데 지금 이런 건 너무 아깝습니다.
아, 버리는, 아, 음, 맞아요.
예, 사람들이, 예, 예.
사람, 그것도 쉽지만 어, 입이 돼.
이거 뭐야, 이거 죽을 남겼어, 이거.
예. 그러니까 그 이거 봐요.
음,
이, 이거 봐, 여기 남기 이 사람.
이것도 그러니까 밥을 이렇게 말지를 말고 하다못해 예, 예,
그래, 사람들 말이야, 이게.
음,
야, 여기는 깨끗이, 그래, 이래, 이래 먹어야 돼.
이렇게 예, 시키지도 말고 그래야 되는데 지금 아, 저쪽에 좀 상을 한번 가볼게요.
아이고, 여기, 여기 괴기도 남겼네. 응?
음,
여기는 아예 더 안 먹은 것 같아요. 그죠?
음,
어, 여기 살이 그냥 다 있고.
안 먹은 거 찍지 말고, 먹은 것만 찍어,
어, 예, 예.
음,
깨끗이.
아니, 요렇게 깨끗이 그 부분 부분이지 지금.
음, 음, 여기는 깨끗이 먹어.
예, 그런 거 깨끗이 잘 먹었습니다.
아,
여기도 대체로 잘 먹었어요. 반찬 별로 남은 거 없는 것 같고, 그죠?
맞아. 네,
예. 그, 그리고 여기도 이게 완전히 다 비운 것 같아요.
네,
예, 그 알뜰하게 잘 먹은 것 같습니다. 예, 우리 실, 우리는 음식물 대한 교육이 필요할 것 같고요.
네.
어, 이제 그 문화 자체를 자꾸 깨우치면서, 어, 적게 많이 그냥 갖다 상차림을 하는 것보다는 뷔페식으로 해서 이렇게 앞접시에 덜어 먹으면 남은 거 쓸 수 있게 하면 식단에도 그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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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죠?
네.
근데 <laughs>
여기.